안녕하십니까, 낚핑TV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바다 수온이 점차 오르기 시작하면서 또 아주 재미있는 그런 낚시가 되겠습니다. 자, 바로 벵에돔 낚시인데요. 자, 벵에돔 낚시는 민짱대 낚시나 아니면은 릴대 낚시. 자, 민짱대 낚시로도 벵에돔 낚시를 갯바위나 방파제에서 즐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하는 낚시가 바로 또 릴 낚시, 그 중에서도 반유동 낚시, 릴 낚시도 마찬가지로 전유동 낚시도 가능하고요. 반유동 낚시도 하는데, 자, 반유동 낚시가 방파제나 갯바위에서 일정한 수심 몇 메다권에서 자, 벵에돔이 입질이 들어온다 이렇게 알고만 있으면은 낚시를 쉽게 초보자분들도 즐길 수가 있는 그런 낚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벵에돔 낚시는 한번 벵에돔 낚시의 손맛을 보시고 나면은 계속해서 벵에돔 낚시에 찾아다니면서 낚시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는 낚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초보자분들이 똑같은 방법으로 제가 연결하는 채비 방법으로 방파제에서나 갯바위에서 벵에돔 낚시를 즐길 수 있도록 바로 쉽게 채비를 연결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낚싯대는 비싼 낚싯대가 아닙니다. 자, 저렴한 낚싯대, 하지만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초보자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낚싯대입니다. 자, 금양피싱에서 자, 나온 자, 테라기 자, 1호대가 되겠습니다. 먼저 1호대를 자, 빼서 바로 채비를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싯대는 자, 1호대 자, 테라기고요. 자, 릴은 자, 시마노 자, 울테그라 3000번 릴입니다. 릴을 자, 장착을 하고 자, 요즘 같은 때에는 벵에돔 낚시를 한번 손맛을 보시게 되면은 계속 벵에돔을 찾아다니면서 낚시할 정도로 벵에돔 낚시가 아주 재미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 자, 원줄은 자, 2호줄입니다. 벵에돔 낚시 원줄 2호줄. 자, 2호줄을 자, 가이드 갭 고리에 바로 연결을 자, 끼워서 바로 연결을 자, 해보겠습니다. 자, 가이드 캡코에 끼워서 자, 원줄을 자, 이렇게 빼냅니다. 자, 그 다음 자, 원줄의 반유동 낚시에서 가장 자, 핵심이 되는 부분이 바로 면사 매듭입니다. 자, 반유동 낚시에서 꼭 필요한 자, 일정한 수심층을 잡아주는 자, 수심층에 맞게 찌가 더 이상 내려가지 않도록 고정을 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자, 이렇게 면사 매듭을 한 15cm 정도 자, 길이로 자, 잘라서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면사 매듭을 자, 길게 쭉쭉 이렇게 당겨 주시면은 쉽게 이렇게 풀립니다. 꼬였던 면사 매듭이 쉽게 풀리니까 자, 이렇게 하시고 자, 10cm에서 15cm 정도 잘라서 자, 연결을 자, 원줄에 연결을 합니다. 자, 원줄은 자, 잡고 원줄에 나란히 면사 매듭줄과 같이 이렇게 잡으시고 자, 먼저 자, 원을 자, 이렇게 돌려서 원을 만듭니다. 자, 이렇게 원을 만들고 끝을 안쪽으로 회전을 시켜서 3회만 회전을 시키겠습니다. 자, 3회를 먼저 회전을 시키고요. 자, 3회를 회전을 시키고 자, 3회를 회전을 시키고 안쪽으로 자, 원줄만 한 번만 원줄을 감아서 자, 한 번만 자, 원줄을 이렇게 돌립니다. 자, 이렇게 원줄을 돌리고 다시 자, 나란히 잡고 또 3회전을 한 번 더 3회전을 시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면사 매듭이 자, 밀려서 낚시를 하시다 보면은 면사 매듭이 자, 밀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면사 매듭이 쉽게 밀리지 않기 때문에 자, 낚시하시는데 자, 찌맞춤, 자, 멈춤으로 자, 활용을 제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잡으시고 자, 당기시면은 자, 면사 매듭이 연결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자, 한 1.5cm에서 자, 2cm 정도 길이로 자, 남겨두시고 잘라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끝정리를 하시면은 자, 면사줄이 엉키는 경우가 자, 없습니다. 자, 이렇게 제일 먼저 자, 면사 매듭을 먼저 맸습니다. 자, 그 다음 자, 반달 구슬입니다. 자, 반달 구슬을 자, 원줄에 끼워서 안쪽으로 밀어 넣습니다. 이렇게. 자, 반달 구슬을 하나를 끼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벵어돔 낚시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찌가 바로 제로찌입니다. 자, 제로찌를 자, 연결하겠습니다. 제로찌를 하나를 자, 끼웠습니다. 제로찌를 하나를 끼우고요. 자, 제로찌 아래에는 자, 이렇게 삼각고무입니다. 자, 삼각고무는 자, 완충 역할을 해줍니다. 이렇게 완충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자, 삼각고무를 하나 끼우고요. 삼각고무 아래에 자, 아주 작은 자, 소형 구슬입니다. 자, 소형 구슬을 또 하나를 이렇게 끼웁니다. 자, 이러면은 자, 기본적으로 반유동 찌만 자, 제로찌에 삼각고무에 소형 구슬까지 자, 이렇게 연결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아래쪽에는 자, 목줄. 자, 목줄이 자, 0.85입니다. 주로 0.85에서 1호를 자, 많이 사용하는데요. 제가 사용해 본 결과로는 씨알이 15cm 이상, 20cm 내외 정도는 0.85에 자, 충분히 손맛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1호 정도도 가능하겠습니다만은 자, 1호 목줄보다는 0.85가 자, 입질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더 높다는 거. 그래서 0.85를 사용합니다. 자, 길이를 자, 2m, 2m 50 정도, 자, 2.5m 정도를 자, 길게 자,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자, 2.5m 정도 길이로 자, 목줄을 잘라서 자, 원줄과 목줄을 자, 매듭을 자, 그 다음 직결 매듭으로 자, 매듭을 자, 묶어 보겠습니다. 자, 직결 매듭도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은 자, 면사 매듭 묶는 것처럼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둥글게 잡으시고 자, 회전을 자, 5회 정도 회전을 시킵니다. 자, 그 다음 자, 끝을 잡고 자, 당기시면은 자, 하나의 매듭이 만들어지고요. 자, 반대쪽도 자, 마찬가지로 똑같이 자, 목줄을 잡고 자, 둥글게 자, 이렇게 잡으시고 자, 회전을 또 5회 정도 회전을 시킵니다. 자, 이렇게 회전시키고 또 마찬가지로 잡고 당기시면은 자, 이렇게 자, 매듭이 지었습니다. 자, 이렇게 매듭을 자, 양쪽에서 당기시면은 가운데에서 자, 매듭이 잘 지어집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자, 라인을 자, 끝 정리를 자, 하겠습니다. 자, 끝 정리는 한 2mm, 3mm 정도 남기시고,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은 자, 직결 매듭이 자, 연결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직결 매듭을 하시고, 자, 제로찌가 자, 아래쪽에 이렇게 자, 걸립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기본적으로 자, 반유동 유동이 자, 면사 매듭까지만 자, 갈 수 있도록 자, 이렇게 고정을 한 30cm 정도에 맞춥니다. 30cm 정도에 자, 면사 매듭을 자, 찌가 움직일 수 있는 거리를 한 30cm 정도로 하시고, 자, 그 다음 자, 목줄에 자, 목줄찌를 연결할 건데요. 목줄찌를 끼우기 위해서 먼저 이렇게 찌 고무를 먼저 하나를 끼웁니다. 자, 찌 고무를 하나를 끼우고요. 자, 위쪽에서 자, 목줄찌. 자, 목줄찌는 자, B찌입니다. 자, 목줄찌를 자, 이렇게 연결합니다. 자, 목줄찌가 바로 자, 어신찌 역할을 하는 거고요. 이렇게 하시면은 자, 목줄찌가 어신찌 역할을 하고, 자, 제로찌. 자, 제로찌는 자, 던질찌 역할을 합니다. 앞쪽으로 캐스팅 할 때, 자, 앞쪽으로 쉽게 목표 지점까지 날아갈 수 있도록 던질찌 역할을 하고, 자, 어신찌가 완전히 물에 잠기고 입질을 했을 때 아래쪽으로 내려갔을 때는 제로찌 역시도 자, 어신찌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채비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 자, 가장 아래쪽에 자, 벵에돔 바늘을 연결하겠습니다. 벵에돔 바늘은 이렇게 초록색, 자, 초록색 자, 바늘, 자, 벵에돔 바늘 5호 바늘입니다. 자, 초록색을 쓰는 이유는 자, 벵에돔이 미끼로 가장 좋아하는 미끼가 바로 파래새우입니다. 파래새우를 자, 벵에돔이 상당히 좋아하기 때문에 파래새우는 주로 파래나 자, 미역 이런 해초를 종에 붙어서 살고 있는 그런 작은 새우입니다. 그래서 파래새우를 예전에는 채집을 해서 낚시를 많이 했는데요. 입질이 상당히 좋습니다. 벵에돔 입질에는 파래새우가 탁월합니다. 그런데 요즘은 파래새우 채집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자, 이렇게 바늘도 자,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바늘을 사용하고요. 자, 미끼로도 자, 염색을 한 그런 크릴을 사용을 해서 낚시를 많이 하십니다. 자, 이렇게 벵에돔 바늘 자, 5호를 먼저 자, 묶어 보겠습니다. 자, 바늘 묶는 방법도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자, 낚핑TV에 다른 바늘 매는 방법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회전을 시켜서 자, 바늘을 묶고요. 자, 끝 정리를 합니다. 이렇게. 자, 바늘을, 자, 벵에돔 바늘을 5를 묶었습니다. 그리고 벵에돔 바늘로만 이 긴 목줄이 채비 정렬이 될 때까지는 시간이 길게 걸림이 천천히 가라앉기 때문에 잡어들의 입질에 미끼가 정렬되기 이전에 다 따이는 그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쉽게 조금 일자로 정리를 시키기 위해서, 자, 좁쌀 봉돌을, 자, 이렇게 좁쌀 봉돌을, 자, 두 개를, 자, 분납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좁쌀 봉돌은 아주 아주 작은 좁쌀 봉돌입니다. 아주 초소형 좁쌀 봉돌이기 때문에 제가 비교를 한번, 자, 이렇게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아주 초소형 좁쌀 봉돌입니다. 자, 바늘과, 자, 비교했을 때 아주 작기 때문에, 자, 먼저, 자, 바늘에서 50cm 정도의, 자, 좁쌀 봉돌을, 자, 바늘에서 50cm 정도의 하나를 먼저, 자, 연결을 하고요. 자, 그 다음, 자, 다시 또 1m 위에 총 목줄 길이가 2.5m입니다. 1m 정도 위에, 자, 두 번째, 자, 좁쌀 봉돌을, 자, 이렇게, 자, 물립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채비가 조금이라도 더 정리를 하는데, 자, 빨리 정리할 수 있겠고요. 자, 목줄찌가, 자, 어신찌 역할을 하겠고요. 자, 제로찌가 던질찌 역할을 하면서, 자, 벵에돔 낚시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채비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가까운, 자, 방파제나 갯바위에서, 자, 초보자분들이, 자, 바로, 자, 벵에돔 낚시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채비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